일상생활 속에서 나도 모르는 사이 은근 수수료를 내는 일이 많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수수료는 어떤 일을 처리하는 데 대해 지불하는 대가를 말하는데요. 돈을 찾는데도, 돈을 바꾸는데도, 또 물건을 보내는데도 드는 것이 바로 수수료입니다. 적게는 몇 백원부터 많게는 몇 천원까지 드는 수수료. 오늘은 내지 않아도 되는데 그동안 몰라서 내고 있었던 아까운 수수료. 어떻게 하면 절약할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5분만 집중하시면 버리는 돈을 아낄 수 있으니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는 바로 환전 수수료입니다. 엔데믹 시대가 열리면서 해외여행 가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해외여행 가시는 분들에게 빠질 수 없는 게 있다면 뭘까요? 네, 바로 환전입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이 환전 수수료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환전 수수료 90% 우대 하고 쓰여 있는 것을 많이 보셨을 텐데, 원래 그럼 수수료가 얼마인데 90% 할인이지? 90%라 하면 얼마를 할인받는 거지? 하는 궁금증이 드실 겁니다. 쉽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우리는 달러를 살 때 1.75% 더 비싸게 사고 팔 때는 1.75% 싸게 팔게 됩니다. 총 3.5%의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90% 우대라는 이야기는 이렇게 달러를 살 때 기준 환율과의 가격 차이를 90%로 할인해준다는 겁니다. 즉 1.75%의 90%이니 환전 금액의 0.175%를 내게 되는 것이죠. 환전 수수료에 대한 장생 꿀팁. 환전하실 때 주로 은행에 가서 하시죠? 깜빡하고 급하면 정말 비싼 수수료를 내는 공항에서 환전을 하게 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미리 은행별 환전 수수료를 알아보고 준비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은행연합회 외환길잡이에 접속하시면 은행별로 수수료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정리되어 있으니 참고해보세요. 두 번째는 우체국 택배 요금 할인입니다. 이 내용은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우리가 택배를 보내게 되면 물건을 포장하고 우체국에 가서 번호표를 뽑은 뒤 지정된 양식을 작성하고 현장에서 한참 기다리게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중간 과정을 사전에 준비할 수 있습니다. 바로 우체국 간편 사전 접수를 활용하는 것인데요. 택배를 보내는데 필요한 정보를 사전에 물건만 현장에 가져가서 접수하면 간단하게 발송 업무가 끝납니다. 간편한 데다 택배 요금 할인, 비용을 아낄 수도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한 개에서 두 개를 보내는 경우 3%, 3개 이상 5%, 10개 이상 10%, 50개 이상 15% 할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비용도 아끼고 시간도 아낄 수 있으니 우편, 택배를 보낼 일이 많으신 분들은 꼭 간편 사전 접수를 기억해 두세요. 세 번째는 바로 편의점 ATM기 현금인출 수수료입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현금을 잘 안 들고 다니시지만 경조사 등 갑자기 현금이 필요한 상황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대부분 쉽게 현금을 찾을 수 있는 편의점을 이용하실 텐데요. 편의점에서는 단 10,000원만 뽑아도 수수료가 1,000원 내외로 나갑니다. 비율로 환산하면 10%나 되는 수수료를 내게 되는 거죠. 그런데 편의점별로 ATM기가 다르고 수수료가 다릅니다. GS25의 경우 여기 보이는 이 은행들의 수수료가 모두 무료이고요. 세븐일레븐은 이 은행들이 무료입니다. 그런데 CU는 GS25나 세븐일레븐에 비해 보시는 바와 같이 제휴은행 수가 적습니다. 만약 신한은행에 있는 돈을 찾는다 하면 GS25만 가야 하고 BNK 부산은행이라면 세븐일레븐, DGB 대구은행이라면 CU로 가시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이 세 편의점 ATM기 모두 공통적으로 제휴를 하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토스뱅크와 카카오뱅크입니다. 카카오뱅크의 경우 지금까지 ATM 수수료 면제 정책을 지켜오고 있는데요. 현금 인출뿐 아니라 계좌이체, 카카오톡 친구 이체, 오픈뱅킹 등 모든 원화에서 이체 수수료를 받지 않고 있습니다. 카카오뱅크에는 모임 통장 기능도 있고 계좌번호를 주고받지 않아도 친구라면 간편하게 이체가 가능해 50대 이상의 중장년층 분들의 이용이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만약 내가 편의점 ATM기에서 현금을 자주 뽑는다, 이체하는 일이 많다 라고 하신다면 수수료가 무료인 토스뱅크와 카카오뱅크를 꼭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단, 한 가지 꼭 알아두셔야 할 것은 수수료가 항상 무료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은행 영업시간이 지나면 은행 조건에 따라서 일부 수수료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금을 뽑기 전에 이를 꼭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또한 같은 편의점이라도 ATM 기계의 종류에 따라 수수료 면제가 적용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편의점 기계에 보면 제휴되어 있는 은행이 표시되어 있으니 인출 전 한 번 더 살펴보고 이용해 주세요. 오늘은 소소해 보이지만 알고 나면 아까운 일상 속 수수료에 대해 알아보고 이를 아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모르면 손해보는 정보들이니 꼭 기억해 두셨다가 수수료를 아끼는 데 활용하세요. 이상 장쌩TV였습니다.